자, 금일 영상은 해외에서 아주 큰 이슈가 됐었던 무려 유튜브 구독자 60만 명 이상인 트레이더가 제안한 매매 전략, 단기 매매에서 승률 90% 이상이고 하루 100만원씩 꼬박꼬박 벌었다는 매매법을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직접 해당 매매 전략이 정말 여러분들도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매매법인지 직접 매매를 해보면서 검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전략을 가지고 또 한 달은 너무 길다 보니까 한 3일 정도만 매매를 해볼 생각이고요. 이 시작 금액은 매매법 검증용으로 현재 5,000불 정도 세팅을 해두었고, 과연 이 시드가 앞으로 3일간 어떻게 변하는지, 정말 하루에 100만원씩 수익을 낼 수 있는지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구독 버튼부터 누르셔야겠죠. 그리고 3일 뒤 이 결과를 확인하시면 되고, 제가 매매할 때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지표 교육방에 실시간으로 수익 나고 있는지 손해보고 있는지를 중간중간 공유까지 해드릴 겁니다. 일주일 기다릴 필요 없이 해당 방에 입장하셔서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체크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방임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고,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매매 전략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또 비트코인 전망이나 관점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입장 조건이나 이런 건 없고 뭐 리딩하거나 금전 요구를 하는 방이 아닌 정말 지표에 대한 교육, 또 다같이 연구하고 참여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방이니까 이번 기회에 매매법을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다, 또는 아직까지 본인만의 매매법을 찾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교육방 바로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지금 전략이 어떤 지표를 사용하고 타점은 어떻게 잡는지 진입 예시 구간부터 설명드리고 결과는 3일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지표는 10EMA, 30EMA, 그리고 CCI 지표입니다. 먼저 지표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면 EMA는 지수 이동 평균선으로 다른 이평선보다 실시간 지연이 적기 때문에 단기 매매에 특화되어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10EMA 선이 30EMA를 골든 크로스하면 단기 상승 추세 구간, 반대로 데드 크로스한다면 단기 하락 추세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CCI 지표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가격의 평균적인 변동 범위와 현재 가격 차이를 비교해서 시장의 추세와 강도를 분석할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활용 방법은 이 기준선 100선을 CCI선이 상방 돌파한다면 과매수 구간으로 하락 관점으로 볼 수 있고, 반대로 CCI선이 기준선 마이너스 100선을 하방 돌파한다면 과매도 구간으로 상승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단기 타점을 잡을 때 좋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부터 어떻게 3일간 어느 타점에서 매매를 할 건지, 손절 구간은 어떻게 잡을 건지 차트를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매수 타점 구간은 10EMA가 30EMA를 골든 크로스하는 구간을 체크합니다. 자, 여기서 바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게 아니라 한 차례 상승 추세 이후 캔들이 30EMA 부근으로 되돌림 구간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30EMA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구간에 CCI 선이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다면 매수 타점 조건으로 보고 롱 포지션 진입하시면 됩니다. 단기 매매인 만큼 손절 라인은 짧게 잡는 게 좋은데 롱 포지션이라면 30EMA 살짝 밑으로 손절 라인 걸어 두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1대2에서 3 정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반대로 매도 타점 구간은 10EMA 선이 30EMA 선을 데드 크로스하는 구간을 체크합니다. 한 차례 하락 추세 이후 30EMA 선까지 되돌림 구간이 발생한 시점에 CCI 선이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다면 매도 타점 조건 성립으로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손절 라인은 타이트하게 30EMA 선 살짝 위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1대2에서 3 정도 놓고 이 목표가 도달 시 포지션 종료하시면 됩니다. 제가 비트코인 차트에 지금 매매법을 세팅해 놓고 backtesting을 해본 결과 나름 승률은 괜찮은 것 같아서 이 손절 구간만 잘 지켜서 하면 충분히 사용해볼 만하다라고 판단해서 여러분들께 이 매매 전략을 공유해드렸고, 자, 그리고 정말 쓸만한 전략인지 사용해도 되는 전략인지 직접 또 경험을 해봐야 하잖아요. 자, 그래서 매매법 검증을 위해 5,000불 미리 세팅해놨으니까 지금부터 모든 매매는 스탑하고 앞으로 이 전략만 활용해서 3일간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 뒤에 이 매매법이 좋은지 나쁜지 판단해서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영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뒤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구독 버튼 누르시면 이 알림 받아볼 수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텔레그램 교육방에서 시간 날 때마다 이 틈틈이 타점 진입하고 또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과정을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 실시간으로 매매법 검증 과정을 확인하고 싶다 하시면 텔레그램 교육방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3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